주님의 말씀 노트가 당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계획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당신의 삶 속에 담겨있는 주님의 놀라운 목적과 부르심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을 이 땅에 보내신 주님의 특별한 뜻이 무엇인지 당신의 마음속에 분명한 비전으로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고유한 재능과 은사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며 세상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모든 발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놓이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갈 용기를 부어주시옵소서. 혹 당신 자신의 길에 대해 혼란스럽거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올 때면 주님께서 친히 당신의 손을 잡아주시고 명확한 지혜와 분별력으로 당신의 앞길을 밝히 비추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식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당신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아갈 때 모든 방해와 시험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총이 당신의 모든 수고 위에 임하게 하옵소서. 당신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간증이 되게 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의 근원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의 삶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당신이 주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주님의 말씀 노트가 당신을 위해 마음을 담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